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급등 예상주로 티비씨라는 종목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텐데요. 음, 오늘 별다른 소식도 없이 주가가 어, 장중에 십사 퍼센트, 십사 퍼센트까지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어, 방송 서비스, 어, 방송 서비스 이런 업종군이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어떤 종목인지, 어, 이름만 들어도 대충 아실 텐데, 어, 지금 현재로서는, 어, 단기적인 급등 이런 조짐을 보이고 있어서 오늘, 어, 급등 예상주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어, 앞으로의 전망, 또 어디서 주가가 흘러내렸을 때 어디서 지지를 받고 또 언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지, 또 목표가는 얼마이고 요런 거, 어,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어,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어, 보너스로 어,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주식, 주식 하시면서 앞으로 이 원금 회복, 원금 회복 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스스로 요즘 혼자서 주식 매매 많이 하시죠? 홀로서기로 주식 많이 하시는 분들을, 어, 꾸준히 이렇게 수익 그래프를 찍을 수 있는 방법까지, 어, 이번 달 추석을 앞두고 있고, 어, 여러분들 미리미리 떡값도 챙기고 뭐 손주들, 조카들 용돈도 벌어 가시라고 오늘 전부 다 이렇게 공개할 예정이니까요. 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종목들 보시기 전에, 어, 제가 여러분들 이 원금 회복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린다고 했죠. 어, 여러분들이 오늘은 어떤 종목으로 어떻게 수익을 낼까 뭐 요런 고민도 있을 거고요. 또 요런 급등주 하나를 이렇게 찾아내더라도 막상 매수를 못하고, 어, 살까 말까 하는 이런 고민 때문에, 어, 여러분들 스트레스 많이 받고 계실 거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음, 이런 분들이라면 제가 아침에, 어, 장 전에, 어, 여러분들한테 이런 급등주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 제가 전업 투자자로 성공할 수 있었던 것도 옆에 보시면 이 시초가 단타 검색기가 아주 큰 역할을 했는데요. 어, 이 검색기는요, 어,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자면 아침에, 어, 장 전에, 어, 호가창을 보시면 이렇게 매도세가 있고 매수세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매수세가 가장 센 놈을 검색해라 라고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자, 제가, 어, 여러분들 안 믿으실까봐 인증자료를 조금 준비를 해봤는데요. 보시면은, 어, 인터넷에다가 오늘 시간이라고 이렇게 여러분들 한번 검색해 보시면요, 그 검색했을 당시의 시간, 네, 당시의 시간이 이렇게 나오는데 컴퓨터에서도 보시면 여덟 시 사십육 분 동일하죠. 오늘 날짜 구월 일일, 컴퓨터에서도 구월 일일, 오늘 날짜죠. 어, 목요일이고, 어, 검색기, 이 시간대에 검색기를 보시면 장 전 시간에 선익 시스템이라고 어, 여러분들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어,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어, 이 선익 시스템 보시면 선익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어요. 자, 내용을 조금 보시면은 종목은 선익 시스템 보내드렸고, 제가 오타가 날 수 있으니까 종목번호 이렇게 같이 드렸고, 재료에는 뭐 요런 게 있다 설명 간단하게 드렸고, 그리고 매수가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시초가에 시장가 매수를 걸어두시면 장 아홉 시 어, 시작과 동시에 여러분들 체결이 돼요. 그리고 손절가, 혹시 모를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제가 이렇게 손절가 잡아드렸어요. 자, 차트 볼까요? 우리 차트 차트 보시면요, 이걸 확대를 조금 해서 보자면 시가가 일 퍼센트, 시가 일 퍼센트, 그리고 고가, 고가가 십육 퍼센트 빼면요, 이렇게 두 개를 빼보면 십오 퍼센트까지 오늘 장중에 급등이 나왔죠. 제가 목표 수익률 몇 프로 드렸다? 네, 십 퍼센트 잡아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고, 어, 이 손절가는 어떻게 나왔냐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어제 날짜, 어제 날짜의 종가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팔월 삼십일일 어제 날짜의 종가 만 칠천팔백 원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오늘 저가가 얼마 나왔죠? 오늘 저가가 만 칠천칠백오십 원, 한호가 차이로 정확하게 지켜줬죠. 그래서 어제 날짜의 종가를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타이트하게 어, 리스크 관리하시라고 타이트하게 손절가 드렸어요. 자, 오늘 어, 이렇게 문자 받으시고 한번 매수해 보신 분들은 어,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리고, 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급등주 한 종목 딱 보내드리고 있는데, 어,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만큼이나 여러분들을 제가 알려드린 이 수익률, 이 수익률만 챙기셔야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 이 성공 투자, 성공 투자 하실 수가 있어요. 간혹, 어, 욕심 부리시다가 이 꼭대기 수익 챙기려고 욕심 부리시다가 손실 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윗꼬리, 이 윗꼬리는요 지금 달고 내려온 거 보이시죠? 어, 뭐 그래도 수익이긴 한데, 여러분들 이 윗꼬리 꼭대기 수익은 이 포기를 할 줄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어, 제가 문자 보내드리는 걸로, 어, 천천히 이 원금 회복을 하시면 되는데요. 네, 실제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 무료 정보 공유방 이렇게 위로 올려서, 어, 인증자료를 제가 하는 거 말고 여기 계신 분들이 인증자료를 조금 올려주시는데, 이렇게 인증자료를 보내주세요.
하나 이렇게 딱 클릭해서 보자면 일 년치, 네, 여기 실계좌, 실계좌 이렇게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어, 일 년치 수익률 이거를 그래프로, 어, 마이 누적이라고 보이죠? 내 누적이라는 거예요. 내 누적. 수익률을 그래프로 이렇게 인증을 해주셨는데, 저를 만나기 전에는, 음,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제자리 수익도 안 나고 뭐 큰 손실도 없고 뭐 손실 나시는 분도 있으시지만 이분께서는 제자리 걸음이었다. 근데 저를 만나고 지금 오월달 육, 칠, 팔월, 지금 구월이죠. 저를 만나고 이렇게 수익률이 급격하게 증가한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제가 매매일지를 이렇게 한번 팔월 달에 써봤어요. 매매일지. 어, 이거 제 보시면은 전부 다 제 개인 유튜브, 네, 유튜브 채널에 올려드렸던 종목들이고, 음, 이렇게 많아요. 저는 조금, 어, 자금력이 커가지고, 어, 종목들 로테이션이 되지만, 어, 맨 밑에 수익률, 마지막까지 작성한 수익률을 보면 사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됩니다. 뭐 자금력이 크신 분들은 전부 다 이 종목들 하나하나 전부 사서 이렇게 수익률 달성을 가능하지만, 달성이 가능하지만, 어, 자금력이 조금 적으신 분들은 이 수익률을 이렇게 반 잘라도 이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뭐 더 소액이신 분들, 더 소액이신 분들 또 반 잘라도 백 퍼센트. 내가 이 산 종목들 절반만 사도 또 절반만 사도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져가실 수가 있, 그쵸? 전부 다 보시면 천천히 올릴게요. 천천히. 어, 보시면 손실도 있고요. 어, 아직 정리 못한 종목도 있고요. 또 계속 올려보면은, 어, 손실이 있죠. 제가 기준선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손실이 적다. 분명히 손실은 발생하고 리스크 관리는 가능하다. 제 영상만 보고 따라해도. 자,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고, 어, 이런 종목들 이러고 딱 외워뒀다가 제 개인 채널 진짜로 이 종목이 있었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이렇게 여러분들도 참여해보고 싶다 하시면요, 상단에 보시는 제 개인 번호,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나눔이라고 보내주시면, 어, 여러분들도, 어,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 그리고, 어, 나, 나는 혼자서 매매해, 어, 하시는 분들, 어, 나는 홀로서기 매매하시는 분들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도 제가 공개한다고 했죠. 자, 혼자 매매, 혼자 홀로서기 매매하시라고 옆에 보시면 승률 백 퍼센트 단타 검색기, 어, 제가 이 검색기랑 또 이런 수식 신호들, 수식 신호들, 이런 신호들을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어, 실제로 제가, 어, 매매 기법 일부로 쓰고 있는 이 신호 검색이랑, 신호 검색이랑 그리고 이 검색기 이 두 개를 제가 실제로 쓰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자면 어, 이 검색기는요, 어, 차트상에서 이런 신호들, 이런 신호들을 검색해라 어, 라는 이런 검색기인데요. 어, 이 신호별 의미를, 이, 의미, 의미를 조금 부여를 해보자면 이 빨간색에서는요, 어, 여러분들 안 보이실까봐 검정색으로 어, 이 빨간색은요, 어, 정지해라, 정지해라. 그리고 이 주황색은요, 단기 투자. 음, 나는 어, 느긋하게 투자를 하고 싶어 하시는 이 단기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이 주황불에서 매수 포지션을 잡으시면 되고요. 이 초록불, 이 초록불에서는요, 출발해라, 출발해라. 그래서 단타, 스윙, 짧은 칠 일 안에 끝내는 스윙, 이 포지션이 겹치기 때문에 나는 짧은 투자, 짧은 기간 투자를 선호해 하시는 분들이 이 초록불에서 여러분들 매수 포지션을 잡으시면 되세요. 쉽죠? 어, 심리적으로 어, 여러분들 살까 말까 고민 많으신 분들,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어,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어, 실제로 이 수익률이, 수익률이 엄청납니다. 어, 오늘 떴던 종목들 어, 지금 아직 오전장이라서 한국주강 한 종목 이렇게 떠 있긴 한데요. 어, 이렇게 클릭을 해서 보자면 오늘 시가가 얼마죠? 시가가 오 퍼센트, 시가가 오 퍼센트, 퍼센티만 볼게요. 그리고 고가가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마이너스에서 계산을 해보면 이십일 퍼센트까지 네, 장중에 상승이 나왔죠. 그쵸? 단타 포지션으로 초록불, 그리고 단기 포지션으로 주황불. 그쵸? 이 빨간불을 겹쳐서 뜰 때는요, 매수 포지션이 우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무시해도 된다. 단, 이 빨간 표시에서 단독으로 떴을 때는 매수가 금지다. 왜냐면 이 뜻이 정지해라 라기 때문에 이 주황불은 준비해라, 초록불은 출발해라, 이런 의미가 있다고 했죠. 제가 초록불에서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률, 수익률 깔끔하죠? 뭐 과거로 가도 여러분들 똑같아요. 과거로 가도, 과거로 가도 여기, 여기서도 어, 그 매수 신호가 떴죠. 매수 신호가 뜨고 단기 투자를 선호하시는 분 주황불에서 매수를 해서 요렇게, 뭐 나는 좀 차트 볼 줄 안다 하시면 요렇게 끌고 갈 수도 있고요. 한 번 더 이렇게 내가 뭐 드리블을 잘하는 사람이면 꼭대기 수익까지 챙길 수 있었겠죠. 그리고 나는 단타 어, 칠 일 안에 끝나는 짧은 단기 투자를 선호해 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가 이렇게 보시면은 시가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예요. 시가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그리고 고가가 사 퍼센트. 뭐 이거 수익률 계산해보면 오 퍼센트까지 상승 나왔죠. 충분히 단타 포지션이 나오더라. 칠 일 안에 끝내는 스윙 투자로 이렇게 끌고 갔다 하더라도 어, 여기가 상한가인가요? 네, 상한가 한 방 터지고 깔끔하죠. 그쵸?
자, 여러분들 어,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차트 볼 줄 몰라. 어, 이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주황불, 이 주황불에서 나 매수를 했다 라고 하면 단기 투자 어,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욕심 없이 스스로가 목표 수익률을 어, 십 퍼센트만 잡으시면 되고요. 어, 종목들 많으니까, 이거 말고도 먹고 나올 수 있는 종목 많으니까 한 종목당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어, 깔끔하게 챙기시면 되고, 이 초록불, 초록불 투자, 어, 단기 투자, 단타, 단타나 스윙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최소 단타니까 삼 퍼센트의 수익률 챙긴다. 이렇게 목표, 스스로가 목표를 잡으시면 되세요. 자, 어떤 종목, 어떤 차트를 가져와도 이 초록불, 초록불 이 신호 위치에 있는 차트라면, 어, 수익률은 보나 마나입니다. 어, 저도 그렇고요. 어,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괜한 시간 낭비예요. 어, 오늘 봤던 선익 시스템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어, 매수를 해서 물렸지만 다음날 고가까지 이 퍼센트, 그 다음날 이 퍼센트 더하면은 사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우리가 챙길 수 있었고, 왜냐면 칠 일 안에 끝내는 스윙 투자로 제가 끌고 가도 된다고 했죠. 뭐 여기서도 단기 투자, 장기 투자, 뭐 여기서 내가 당장 원하는 수익률은 못 만들었지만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결국에는 수익이 나더라. 똑같습니다. 어, 이 검색기랑요, 그리고 이 수식들, 이런 신호 수식들, 나는, 나도 이거 한번 받아보고 싶다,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 문자로 검색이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무료 배포하고 있는데, 내용을 살짝 보시면 이 위에 있는 거는요, 위에 있는 거는 이 검색기를 만들 수 있는 검색식이고, 여기 수식, 수식이라고 보이시죠? 이런 수식들은 빨간불을 만들어내는 수식, 그리고 주황불, 노랑불을 만들어내는 수식이고, 그리고 초록불을 만들어내는 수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있는 이 수식은요, 여러분들 이 신고가, 초보자일수록, 주식 처음 하는 분일수록 이 신고가 영역을 건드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신고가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영역을 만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고점, 이 고점에 물리시는 분이 태반이다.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이 검색식이랑 검색 신호들은요, 이 신고가 영역에서는 뜨지 마라 라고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서 보내드리고, 마찬가지로 이 검색기에서도 신고가 영역은 뜨지 마라, 어, 위험하니까, 어, 물릴 수 있으니까 어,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어, 이렇게 문자 여러분들 받으시고 여러분들 아이디, 아이디에다가 딱 한 번만 세팅해 놓으시면요, 어, 핸드폰에서도 볼 수 있거든요. 어, 여러분들 본업 하시다가, 직장생활 뭐 사업하시다가 시간 날 때마다 에이치티에스나, 에이치티에스나 어, 엠티에스, 이거 한번 딱 들어가셔서 검색기에서 어떤 종목이 떴는지 차트에서 이렇게 아, 종목들 확인하시고 한번 눌러보세요. 이렇게 한국주강이 떴구나 떴구나 해서 눌러봤더니 초록불이 떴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포지션이 나왔다 라고 하면 그냥 여러분들 매수 버튼 누르시면 돼요. 제가 주식 유튜버로 어, 성장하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 손쉽게 돈 벌어 가실 수 있게 이렇게 또 여러분들 홀로서기 매매 혼자서 원금 회복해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대로 나눔이면 나눔, 어, 검색이면 검색 이렇게 내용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혼자 주식하지 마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밤낮 없이 언제든지 제 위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어, 문자도 좋고요, 전화도 좋아요. 어, 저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으로 어, 티비씨 종목 살펴볼 텐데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한번 봐서 어, 재료에는, 재료에는 딱히 눈에 띄는 재료는 보이지 않았고, 어, 차트를 보시면 어, 바닥 구간에서 이런 저점을 올리는 횡이 어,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이때 이 언저리 앞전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야 하는 자리였지만 지수에 밀렸는지 뭐 물량 매집을 원하는 물량 매집을 못해서 이렇게 한 번 더 하락을 주는지는 모르겠지만 한 번 더 이렇게 하락 이후에 하락 이후에 주가가 어, 원래의 위치로 원래의 위치로 원복을 시켜 놓았죠. 어, 그렇다면, 그렇다면 앞전에 매물 소화, 음, 이 앞전에 매물 소화라 하기에는 살짝 거래량이 약해 보이긴 하지만 어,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어, 신규로 매수해 볼 만하다, 뭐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부터는 어, 여러분들에게 딱 필요한 부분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집중하세요. 어, 기준선 하나 제가 잡아드릴 텐데 기준선 천오십 원 이렇게 잡으시고요. 어, 이 가격 위에서 여러분들이 분할로 매수 매집한다. 아시겠죠? 자, 매수 매집을 진행하다가 가격 이탈이 나온다라고 하면요, 일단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여러분들 손절, 네, 손절해 주시고, 어, 손절 이후에 다시 이 가격을 재돌파하면 그때 가서 재매수한다. 아시겠죠? 자, 목표가는 지금 얼마를 바라보고 있냐? 주가가 이렇게 고, 그대로 상승이 나온다면 어, 일 차적으로 어, 다음 매물 구간, 다음 매물 구간은 천삼백이십 원 근처에서 음, 어느 정도 우리가 대응이 필요하다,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요. 어, 이 차적으로는 어, 차트를 어, 조금 이렇게 줄여서 보자면 이 앞에 매물 엄청나죠? 엄청나서 어, 아마 크게 가지는 못할 것 같아 보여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짧게, 어, 이 차적으로 짧게 얼마 안 돼요. 그래서 천삼백오십 원까지 뭐 이런 경우 보셨죠? 한 방에 이렇게 슈팅 줬다가 어느 정도 이렇게 도달을 했는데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모습, 어, 한 방에 이렇게 해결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이 가격 잘 체크해 두시고, 어, 여기 손절가, 어, 이 가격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여러분들 꼭 이 가격 그리고 여기 목표가 제가 잡아드린 거 이거 여러분들 잘 체크하셨다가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대응할 수 있는 무료 카톡방 여길로 입장하시면 영상에서 공개할 수 없는 비공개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종목들 대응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무료 정보 공유방 링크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은요. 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그리고 비밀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개인적으로 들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이 필요하시면 종목명, 여러분들의 매수 단가, 그리고 비중 이렇게 적어서 마찬가지로 제 개인 번호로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면 제가 주식은 디테일이라고 했죠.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의 종목 분석을 해서 상승이 나왔을 때, 또 하락이 나왔을 때 대응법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시나리오 적어서 그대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밤낮 없이 언제든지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영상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빨갛게 변합니다. 감사합니다.